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비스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dp펄기아 K. 갤럭시단의 탑을 깨야 하는데, 보세요. 갤럭시단 영혼시티 빌딩 포켓몬 모집 중이라고 써져있어요. 이제 겨우겨우 깨겠습니다. 아주 현재자 레벨을 이십구 렙으로 올렸어요. 아, 올라가야겠다. 아, 또 보스 어려워졌어. 또 보스가 어려워졌어요. 저도 이거, 이거 전보스 엄청 많이 굴렸는데, 그 영혼의 숲으로 가야, 가야 하는, 그거, 그거 보스 있잖아. 보스. 얘, 얘 말고, 딴. 찌! 갤럭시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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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아, 죽으시죠? 자, 그럼 저는 마구찌르기로. 아우! 아우, 진짜. 아우, 그래도 안 아프네요. 쪼기! 어우, 이건 성공되네. 오케이. 아, 또 날개치기야, 뭔. 날개치기의 날도 아니고, 무슨. 어이? 그랬어? 풀 베어. 오케이! 잡아주고요. 이제 마지막 포켓몬이 좀 어려운데, 연막이 있어요. 명중률 아예 떨어져요. 어쩔 수가 없는데. 마구찌르기라도 하자. 오케이! 한 방. 두 방. 아. 오케이. 세 방. 오케이. 네 방. 오케이. 다섯 방. 아, 진짜 그러기냐. 오! 아, 근데 깜짝이야 쓰면 안 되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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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 돼! 다 썼어!
쪽이라도 써야지. 아니, 왜 안 아프냐고! 으아! 오케이! 한 번, 두 번, 세 번, 아! 오! 오케이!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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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드디어 이겼다! Yes! 와, 진짜 어려울 줄 알았는데, 지금가 좀 쉽네요. 허! 어, 됐다. 자, 이제 자전거를 빌리러 가야겠죠? 자전, 자전거, 자, 자전거 빌리러를, 자전거 빌리러 갑시다. 뭐야, 갤럭시다 이제 사라, 사라졌다. 빌딩이 아주 텅텅 비었죠? 와! 빌딩 아주 텅텅 비어있어. 근데 제가 중요한 사실 또 말해줘. 근데 제가 중요한 사실 말해줄까요? 아, 죄송해요. 오늘 꼬링크가 럭시오로 진화했어요. 럭시오, 럭시오, 럭시오. 보이시나요? 끼우, 끼우. 자, 포켓몬센터 트레이너들이 또 할 수 있지만 트레이너들이 또 배틀 걸 수가 있어요. 이거는 자, 가봅시다. 자전거를 사러. 자, 자전거. 오케이, 이제 점장. 오케이, 자전거 넣어, 넣어주고요.
잠시만요. 어떻게 가지? 아, 자전거 타고 있는데. 어? 넌 랄따랑이구나. 랄따랑 잡아줄 필요 없겠죠? 와, 저게 트레이너 있었어. 아니, 왜 비비, 비버니가 이런 비버. 아, 또 무슨 야생이야. 뭐야, 요가랑이야? 아, 레벨업은 뭐. 아! 또 배틀이지? 어, 뭐야. 야, 레벨이 십오네요? 이 정도면 마구찌르기 써줄 필요 있겠죠? 마구찌르기 써주고, 아, 진짜 효과가 아주 별로네. 좋아! 오! 오, 뭐야, 뭐야. 어? 응? 내가 잘못 본 건가? 오케이! 풀먹기 써주고요.
아, 용스톤? 용스톤 이거 잡기가 엄청 어렵거든요. 잠시만요. 아, 지금. 어? 아, 이거 또 아닌데? 어. 아, 초이기! 자, 다시 한번은 풀먹기 써주면 여기서 원컵 나죠? 자, 삼십일 렙으로 돼주고. 잠시만. 이거 아닙니다.
야, 황목방 얼른 자. 얼른! 음, 새끼야. 얼른 자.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리포트.
뭐.
아, 잠시만요.
얼른 자.
자, 오늘 여기서. 그럼 안녕.